중국의 크고 작은 건설 현장마다 왜 이렇게 많은 노동자들이 일하는지 아시나요? 심지어 수천 명이 한 번에 투입되어 그 장면은 정말 놀랍습니다. 그 이유를 알게 되면 정말 눈을 의심하게 될 겁니다. 수천만 달러짜리 거대한 기계를 들여오는 대신 그들은 훨씬 저렴한 인건비로 거대한 노동력을 동원하고 여러 팀으로 나누어 동시에 작업합니다. 이 방법은 최신 기계가 접근할 수 없는 곳에서도 거대한 프로젝트를 훨씬 더 빠르게 완성하게 해줍니다. 예를 들어 고속철도 설치 공사에서는 수천 명의 노동자가 선로를 따라 길게 늘어서 레일을 설치하고 전선을 당기고 볼트를 조이고 구조물을 고정합니다. 단 하룻밤 만에 수십 킬로미터의 선로를 완성하기도 하는데 다른 나라에서는 몇 주가 걸릴 일입니다. 이 방법은 운송비와 기계 운영비를 크게 줄일 뿐 아니라 공사 기간을 일반적인 경우에 삼분의 일로 단축시킵니다. 과거에는 무려 만 명의 노동자가 동시에 투입되어 이십사 시간 교대 근무로 수백 킬로미터의 철도와 대형 건물을 불과 몇 주 만에 완성한 사례도 있습니다. 그들의 작업량은 백 대 이상의 대형 장비가 쉬지 않고 움직이는 것과 맞먹지만 비용은 무려 칠십 퍼센트나 저렴합니다. 현재 중국처럼 이런 방식을 시도하는 나라는 없습니다. 다른 나라에서는 노동자 한 명을 고용하는 비용이 너무 비싸기 때문입니다.